타이완인 백조미와
대만의 사위 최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이베이 토크 백조미입니다.
최세훈?
최 교수님, 여행 가시면 아무래도 뭘 준비를 해야 되겠죠? 적어도 뭐 회사 동료, 가족, 작은 거 하나라도 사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최 교수님, 혹시 타이완에 아주 친한 분이 계세요.
네. 네.
타이완 사람. 장인어른 댁도 되겠네요.
그럼요.
장모님.
물론이죠.
만약에 선물을 산다면 한국에서 홍삼 사세요?
네.
<laughs> 한국에서 뭐 사오세요?
한국에서 사올 때는 홍삼 사옵니다.
네네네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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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삼.
왜냐면요, 사실 대만에서도 팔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정관장이나 뭐 금산 인삼 이런 거 팔아요.
네네.
그런데 또 이상하게 본토에서 만든 걸 사다 주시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저의 경우도 예전에 좀 코로나 이전이에요.
네.
예전에 한국에 갔을 때 반드시 홍삼 관련 제품 정관장을 삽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 시댁, 저희 시아버지는 그걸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어.
타이완의 나이 좀 드신 분들 있잖아요.
예.
저보다 어르신들.
네.
그분들 왜 그렇게 한국 인삼을 좋아합니까? 한국 인삼이라면 최고.
<laughs> 그렇죠.
또 게다가 홍삼 제품은 특별하잖아요.
음. 맞아요.
육 년근 이런 거.
네.
그래서 제가 못 가면은 타이완에서 정관장을 사요. 그리고 저는 무조건 정관장만 사요.
아.
다른 거 안 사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정관장 지금 무슨 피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홍보되는 것 같긴 하지만 이거는 국가, 예, 국가 담배 인삼 공사니까, 아, 정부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정부 차원이니까 우리가 뭐 찐만 고량주 얘기하는 것처럼 <laughs> 어, 그런 게 있는데 젊은 사람들은 아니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상관없죠. 예. 젊은 사람들도 홍삼을 좋아하긴 해요.
아, 진짜요? 홍삼을 먹어요?
예. 그럼요. 요즘에는 그 정관장이나 아니면 이제 금산이나 풍기인삼에서 굉장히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다양한 종류의 뭐 유산균 제품도 있고, 예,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어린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홍삼 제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에이? 네. 음. 아, 유산균도 있나요? 어, 저는 못 봤는데. 어, 이거는 좀 제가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네.
그런데 제가 보니까 한국에서 청취자님이 오시는데 바리바리 챙겨오시고 그러잖아요. 우리한테 주시려고.
네. 예.
대전에 있는 성심당. 자, 그러면 빵집.
어, 네.
종락에 맛있는 빵들을 많이 가져오셨어요.
워낙 유명한 곳이니까요, 거기는. 네.
그래서 우리가 나눠 먹고 또 우리 아는 동료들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사 층 동료, 우리가 이 층에 있는데, 그리고 저 큰 사무실의 동료, 저는 이렇게 가져오면 사실상 전부 다 나눠요.
음, 그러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나눠서 이제 먹고, 그분이 누구에게 특별히 준다고 한 게 있어서 그거 한 박스만 이 친구한테 완전 고스란히 주고, 기타 준 거는 제가 전부 다 풀어서 전부 다 나눠줘요.
음, 음.
저는 이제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랑 같이 일하면서 수고하신 분들, 기술 인원들, 그리고 우리 청취자님 수신 보고 이런 거 체크해 주시는 분 전부 다 드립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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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좀 자주 얻어먹는 편이죠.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저도 덕분에 많은 과자들을 먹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드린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전주에도 갔었어요.
음.
근데 전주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풍년제과가 엄청 유명한 거예요.
어, 거기 초코파이가 뭐, 좀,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어디 다녀오게 되면은 제일 좋은 방식이 먹을 거 사는 거예요.
네. 먹을 거.
예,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육류 그런 거는 지금은 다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음.
물론 육류는 없지만 최소한 빵, 과자 이런 거를 들고 들어와서 다 나눠서 먹는 거.
네. 네.
지금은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최 교수님은 홍삼 외에 한국에 만약에 다녀오시면 뭘 사오세요?
네. 네. 저는 아무래도 저희 가족들이나 혹은 저희 이제 약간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이 좀 이제 아무래도 연세가 좀 되시니까 화장품을 좀 사옵니다.
네. 네네. 네. 아, 한국의 화장품도 유명하죠.
한국의 화장품들이 이제 케이뷰티라서도 유명하지만 과거에는 정말 그 이 영양 보습, 특히 노화 방지 제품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케이뷰티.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아모레 퍼시픽의 설화수 시리즈를 네.
아, 예. 아, 아, 저도 많이 써봤어요. 어, 너무 좋더라고요.
좋죠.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물론 이제 엘지 생활건강에서 나오는 후 시리즈도 되게 유명하죠.
예, 샀어요. <laughs> 저도.
<laughs>
<laughs> 타이완 저 살상후는 백화점에서 샀어요. 타이완 백화점에서 이게 파는데 뜸 때문에 그래요.
맞습니다. 네. 한류 스타들을 기용해서 하는 광고품은 대체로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예, 분들이 나오죠.
음. 네, 안심이 돼서 그래요. 저 같으면은 사실 잘 모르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지만 아, 이 광고를 보고 나서 아, 이분이 하는 거구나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런데 만약에 지금의 아이돌이 한다면 저 뭐 안 사요.
네.
왜냐면 모르거든요.
아이돌이 하는 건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을 위한, 예.
젊은 층. 그런데 저는 이 사람을 아예 몰라요.
어.
그러니 저는 여기에 믿음이 안 가요. <laughs> 저는 나이 먹었다고 안 하고 그냥 믿음이 안 가요.
<laughs> 이게 한국은 사실 대만이나 일본에 비하면 과자 문화가 그렇게 발달하지는 못했어요.
그죠? 네. 음, 음, 음.
아무래도 디저트 문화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일본은 진짜 많죠. 저, 어, 일본 가면 진짜 사올 게 너무 많았었어요.
대단하죠, 거기는. 네. 네. 그래서 그쪽에 비하면 이런 게 많이 없었고, 또 이렇게 가져와서 사람들을 기쁘게 할 만한 그런 제품들이 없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최근에는 많아졌습니다.
그냥 네. 네. 음.
그래서 한국에도 빵집들도 유명한 곳들이 많아졌고, 지금은 떡도 굉장히 예쁘게, 예, 한국 떡을 예쁘게 포장해서 파는 것들이 많아졌어요.
네. 한국 떡이요? 에이, 근데 떡은 혹시 이 유통기한이 너무 짧지 않을까요?
네. 예, 짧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됩니다. 예.
아, 당장 먹어야지. 오다가 다 먹겠어요. 만약에 제가 사오면은.
<laughs> 네.
자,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한국은 진짜 케이뷰티 때문에 어, 유명하기도 하고 선물 살 때 참 좋긴 해요.
네. 음,
저도 그 생각이 드네요. 타이완 같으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펑리수 제일 먼저 생각을 하는데 그거 외에도 너무 맛있는 좋은 제과가 참 많아요.
그렇죠.
몰라서 그렇지, 사람들이 몰라서.
요번에 블랙핑크 때문에 난리 났던 거 아시죠?
네, 네네.
이 에스파 그리고 블랙핑크가 이 대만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네.
뭐, 뭐가? 아하. 네. 네네네. 가오슝에서.
세상에 에스파 멤버 중에 한 명이 이 대만 땡땡 제과의 퍼프, 초콜릿 퍼프 과자.
음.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대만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 이메일. 네, 압니다. 이메일. 아.
그걸 먹고 너무 맛있다고 이게 얘기를 해서
음. 그거 사실상 아이유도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 회사의 주가가 <laughs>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고요.
아이고, 우리한테는 정말 큰 좋은 이득, 이득이네요.
네. 네, 그럼요.
어, 어, 어.
예, 블랙핑크의 로제 씨도 이 대만 과자를 받아서 먹었는데, 네.
네. 아파트 하신 분이요? 네.
그 과자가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본의 아니게 어, 이게 케이팝 스타와 이 대만 제과점들의 콜라보가 이루어져서 양국이 서로 해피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laughs> 아. 아이고야.
그래서 지금 친구들이 과자 보내달라고 그거 뭐냐고 다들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 사실상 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훨씬 더 맛있거든요.
어, 그렇습니까?
그리고 그건 굉장히 오래됐어요.
음,
방금 말씀드린 땡땡 땡땡 그냥 이메이 이 말씀.
이메일 해야죠. 어.
사실 이메이요. 아마 작년에 저희 회사를 찾아오신 청취자님들께 제가 선물로 드린 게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타이완의 특유 동물 그림이 캐릭터로 이렇게 그려진 초콜릿 여섯 개들이가 있어요.
네, 네, 음,
그게 바로 우리 회사하고 이메이하고 했는데 우리 회사 그 당시에 이제 얼마만큼 만들잖아요.
네.
우리가 밖에서 파는 것보다도 얼마만큼 만드는데 그거 이메이 회사에서 우리가 오더한 모든 거요. 돈 안 쳐요.
아, 와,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게 아니라 그 회사는 자기는 그만한 거 충분히 줄 수 있다 해가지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이분 선전해 주는 거 아니잖아요.
네.
우리 네.
어, 사회 공헌도가 있어요. 왜냐면 이 브랜드의 이미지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좋아요.
국민 브랜드예요.
어, 아주 아주 좋은 이 메이는 지금도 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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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오원은 아니죠.
아유, 저도, 저도 잘 먹죠.
그래서 가서 사 먹어요.
지금은 한 열 배 정도 곱해야 됩니다. <laughs> 대만을 방문하는 한국인 관광객들, 지금 사실 한국에서 오는 관광객이 이 타이베이 관광객 일 위잖아요.
<laughs> 네. 네. 음.
예, 뭐 그렇게 된 지 오래됐죠.
네네네.
지금은 부산, 대구 방문객 일 위가 뭐 대만 방문 가니까요.
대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분들이 오시면 항상 가는 곳이 타이베이 백일.
음.
그리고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곳이 시먼딩 짜로프입니다.
아, 아, 짜러프.
사실 일반인들은 이 그럼요.
까르푸에 가서 뭐 물건 사죠.
이 대만의 뭐 꽈이꽈이라든지 이메이 퍼프라든지 이런 것들 다 사시죠.
어, 어. 아, 아시는구나.
어, 예, 다 사가는데 이런 바쁜 연예인들은 이제 처음 먹어본 겁니다.
아, 음. 음.
이게 지금 한국에서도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우리 꽈이꽈이는 또 너무 유명해요. 그리고 꽈이꽈이 그 사장도 너무 특별해요.
유명하죠.
그분, 아, 근데 꽈이꽈이 그 회사 왜 차리냐는데 그 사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
노래도 유명하고요. 네, 글쎄요.
타이완 과학기술 전자회사 다녔던 분이에요. <laughs> 그 사람은 원래 제과 식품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거 매치가 안 되는데요.
그래요. 그런데 너무 이상하게 성공을 한 거예요.
음,
근데 그 성공을 했는데 너무 착한 사람. 그러니까 역시 먹는 거 하는 사람은 장난하면 안 돼요.
음, 네,
먹는 거 하는 장사인데 굉장히 성실하게 잘하고 그리고 사회환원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든 거는 어, 최대 식품 그룹 그러면은 통일, 동, 동의 그리고 어, 너무 착하고 좋은 본토 기업 물론 통일도 본토지만 제가 말하는 건 굉장히 토착화된 그런 느낌 우리 서민적인 그런 거를 많이 생각해주는 비록 제가 옛날에 그 오 원짜리 먹기 위해서 침 많이 흘렸던 그거 이메이지만 이메이는 너무너무 좋은 이미지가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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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laughs> 이미지가 좋은 회사.
그리고 꽈이꽈이는 나중에 나왔는데 근데 지금 봐요.
그렇죠.
티에스엠씨에서 꽈이꽈이 지금 티에스엠씨가 산다 그러면 <laughs> 지금 줄 서도 오픈런 해도 못 사요.
네, 네.
음.
대만에서는 이게 국민 과자인지 알기, 알려면 그 이제 대만 사람들이 일 년마다 빠이빠이 할 때 요 테이블 위에 놓는 게 뭔지를 보면 아, 이게 대만인들의 정서를 담고 있다.
음. 빠이빠이. 빠이빠이. 맞아요, 맞아요. 에이, 잘 아시네요. 음. 네, 맞습니다.
알 수 있죠.
그 사람들한테 그 위에 올려놓은 거 말씀하신 대로 뭐 꽈이꽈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과자, 뭐 이메 퍼프라든지 컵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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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도 올라가고요. 네.
<laughs>
최근에 제가 매우 기쁜 것은, 아, 이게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
어. 네네네네.
한국의 검은 반도체, 김이 올라갑니다.
아, 아, 김 좋아하는 거.
<laughs> 된, 예.
어, 아니 선물 얘기하니까 정말 너무 재밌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말씀, 재미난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타이베이 토크 여기서 끝마칩니다. 진행해 백점이었습니다.
최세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